안녕하세요. 일본한잔입니다. 제가 그래도 꽤 다양한 영상을 찍었었는데 현실을 전해준답시고 대부분 안 좋은 말만 했더라고요. 물론 팩트이긴 하지만 덕분에 구독자님들 댓글 보면 일본 깔끔히 포기했습니다 부터 해서 별 희한한 댓글까지 많이 받아왔습니다. 너무 병 같은 댓글은 사실 제 선에서 얼른 삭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저를 제외한 다른 분들은 댓글을 못 보셨겠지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걸 왜 이제 했나 싶긴 한데 일본에 살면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정말 좋은 얘기만 하겠습니다. 참고로 미국인이 일본에 살면 좋은 점, 영국인이 일본에 살면 좋은 점, 전 그런 거 하나도 모르고 한국인이 일본에 살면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사실 이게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상당히 큰 메리트일 것입니다. 일단 주변 의식을 안 해서 좋다, 눈치 안 봐서 좋다입니다. 한마디로 자유죠. 특히나 일본이라는 나라가 내가 뭘 하든 간에 딱히 신경 쓰는 사람도 없고 신경을 써주는 사람도 없습니다. 내 행위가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만 아니라면 그냥 보고 지나친다 그 말이죠. 그러면 또 너무 차갑다, 사람한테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냐고 반문할 사람도 있을 건데 저는 불필요한 오지랖보다 이게 훨씬 낫다고 생각하는 쪽입니다. 아주 와닿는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는 설이나 추석에 친척이 다 모여서 비교 타임을 갖지 않습니까? 말이 비교지 내가 우월해지기 위한 시간입니다만 아무튼 고정 레파토리라고 한다면 너는 요새 뭐하냐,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, 결혼은 언제 할 거냐, 사귀는 사람은 있냐, 돈은 얼마나 모았냐, 월급은 얼마냐 등등 제 나이 또래라면 듣기만 해도 오바이트가 막 쏠리죠. 잠깐 영상 멈추고 토하고 오십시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러한 개인적인 질문 자체가 굉장히 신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설령 내가 이모니까, 내가 삼촌이니까, 내가 고모니까 이런 말 하는 건 괜찮지, 뭐가 문제야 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합니다. 오히려 못한다라고 말하는 게 더 적절하겠네요. 설령 가족이라고 해도 너무 개인적인 질문은 삼가는 문화인데 감히 남보다 못한 친척 주제에 저런 질문이 가당키나 하겠습니까? 아, 내가 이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쟤한테도 제 부모한테도 엄청 신뢰가 되겠네 하고 싶어도 참자, 내 앞가림이나 잘해야지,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개인적인 질문 자체가 타인에 대한 신뢰라서 그렇습니다. 이러한 질문들은 할배 조상이 물어봐도 신뢰라고 생각할 겁니다. 일본이란 나라가 원래 그래요. 반박의 여지 없이. 일본에 살면 이방인으로서 주변 의식을 안 해도 돼서 자유롭다고 느끼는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가 원체 타인에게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합쳐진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이 홀가분한 기분은 느껴본 사람만 압니다. 황홀해요. 물론 다른 쪽으로 스트레스 받을 일은 많겠지만 이 자유가 가져다주는 행복감이 상당해서 귀국을 고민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니까요. 더군다나 일본과 한국의 나라 시스템이 비슷하다 보니 일본어만 자유롭게 구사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.
이제부터는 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1인 가구에 더 특화된 장점이긴 합니다만 1인분 음식의 종류가 많고 퀄리티가 높다입니다. 편의점만 가봐도 바로 아실 겁니다. 종류도 종류지만 진짜 맛있습니다. 웬만하면 실패를 안 해요. 제 개인적인 취향을 얘기하자면 저는 한국 편의점 도시락이 맛이 없어서 잘 안 먹습니다. 아무튼 왜 이렇게 종류도 많고 맛도 좋냐면 일본은 훨씬 전부터 우리보다 1인 가구가 많았거든요. 기업이 1인 가구한테 상품 팔아서 돈 벌어 먹으려면 당연히 맛있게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이러한 측면에서 보자면 앞으로 한국 도시락 퀄리티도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네요. 다음으로 서비스가 정말 좋다입니다. 일본 서비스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자세히 다룬 적이 있습니다만 지 기분 나쁘다고 손님한테 틱틱거리는 사람이라든지, 물론 이것도 다 진상 손님들이 워낙 많아서 방어 기제가 발동한 거라고 보지만요. 그런 거 싹 다 고려해도 서비스는 일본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. 어딜 가나 친절하게 손님 응대를 합니다. 그렇다고 종업원만 친절하냐? 아닙니다. 대부분의 손님이 개념이 잘 박혀 있어서 새치기를 한다던가 개 진상짓거리를 한다던가 진짜 웬만큼 미친 새끼가 아니면 없다고 보셔도 될 겁니다. 개인적으로는 일본이 자체적으로 그런 진상 쓰레기들을 박멸하고 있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. 말을 어렵게 해서 그렇지 쉽게 말해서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이라는 말이죠. 아직 두 개 더 남았습니다. 두 가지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게 되면 창의력이 30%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언어가 꼭 영어일 필요는 없고요. 한국에 살면서 평생을 한국어 하나만 쓰는 것보다 일본에서 일본어를 사용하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내 창의력에도 도움이 되고 이게 다 내 미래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. 마지막, 특히 직장인에게 희소식인데 공휴일이 많다입니다. 일본이 전 세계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공휴일이 많은 나라이거든요. 완전 의외죠. 저도 처음에 일본 갔을 때 쉬는 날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. 직장인이라면 진짜 너무너무 달달합니다. 그래서 월급이 적나? 이 정도로 일본에서 살면 느낄 수 있는 장점에 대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다른 영상을 본 적이 없고 이 영상이 처음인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본이 완벽한 나라냐? 세상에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정말 존재한다면 반대로 좀 알려주세요. 장단점은 어딜 가나 존재할 겁니다. 장점만큼 정확히 그만큼 단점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는가 모르겠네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